저희를 인도하시고 동행하시어 성리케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찬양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세상 속에서 저희를 지켜주시고 거룩한 주일 주님의 몸된 교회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찬양과 예배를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드려지는 예배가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게 하옵시고 주님이 친히 예배에 임재하시어 주님 앞에 고개 숙인 저희 모두를 받아주시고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주간도 세상에 나아가 살 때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묵상하며 기도하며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고자 하였으나 저희의 연약함으로 주님의 인도하시고 동행하심을 의심하며 자신의 의를 쫓아 살아왔음을 고백하고 회개하오니 주님의 십자가 보혈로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 모두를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값없이 속량함의 은혜를 받아 하나님의 자녀임을 늘 기억하며 다시는 옛 사람으로 돌아가지 않고 날마다 새 사람으로 거듭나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 함께 드리는 예배를 맞이하여 저희들을 인도하여 자진해서 이 자리에 나온 저희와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직도 복음을 접하지 못하고 주님을 알지 못하고 예배, 교회와 예배에 대한 부족함이 있지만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는 주님, 그들의 심령에 역사하시어 주님을 사모하는 믿음과 주님을 따르는 열심을 주시어 나중된 자가 먼저 되는 변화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깨닫는 이 시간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예배를 위하여 말씀을 준비하신 목사님을 붙들어 주시고 귀한 말씀으로 우리의 심령이 새롭게 하시고 아직도 세상 염려와 욕심 때문에 두 마음을 품고 있는 심령들을 만져주시고 이 자리에 임재하셔서 천지를 창조하신 고 우리를 구원하시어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우리의 심비에 똑똑히 새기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시간 한 심령도 그저 왔다 그저 돌아가는 심령들을 얻게 하여 주시옵고 은혜의 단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이 예배를 위하여 귀한 특송을 준비한 귀한 두 집사님의 찬양을 기억하시고 그들의 찬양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 문이 열리게 하시고 목사님 말씀을 통해 은혜 받고 감동을 지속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고 세상 끝나는까지 충성 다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실 줄 믿사옵고 이 예배에 참석한 모두에게 주님의 특별한 은총을 내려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